안녕하세요. 재활학과 전문의 이정후입니다. 뇌졸중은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발생하는 질환으로 발생한 부위에 따라 보행장애와 일상생활 동작장애, 삼킴장애, 언어장애 등 여러 가지 후유증을 남깁니다. 뇌졸중 재활은 뇌의 손상으로 잃어버린 몸의 기능을 되살리는 전문적인 치료로 환자의 상태에 따라 보행재활치료, 작업재활치료, 언어치료, 호흡재활치료, 인지치료, 그리고 입안의 삼킴 기능을 회복하는 연하치료 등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보행재활 로봇치료, 상지재활 로봇치료와 같은 최첨단 로봇 기술을 재활치료에 접목하여 환자의 흥미를 유발하고 치료의 성과를 높이고 있습니다. 뇌졸중으로 인한 장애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재활치료를 조기에 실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건강한 일상으로 되돌아오기 위해서는 꾸준하고 지속적인 재활과 관리가 필요합니다.